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민수와 지혜의 특별한 신혼생활을 통해 사랑과 이해의 깊이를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들의 일상 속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에피소드를 통해 사랑이 어떻게 서로를 더욱 가까이 이끌어주는지를 함께 느껴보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민수와 지혜는 삼십 대 중반에 결혼한 신혼부부로 서로의 매력을 한껏 느끼며 행복한 신혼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민수는 삼십오 세의 대기업 마케팅 팀장으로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의 운동으로 다져진 탄탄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깔끔한 스타일을 유지하며 세련된 정장과 캐주얼한 복장을 모두 소화합니다. 지혜는 삼십삼 세의 패션 디자이너로 백육십오 센티미터의 키에 날씬한 몸매를 자랑합니다. 그녀는 독특한 패션 감각과 화려한 외모로 주변의 시선을 끌며 항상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입니다. 두 사람은 결혼 전부터 서로의 취향을 잘 알고 있었고 특히 음악과 여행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주말마다 새로운 카페를 탐방하거나 음악 페스티벌에 가는 것을 즐깁니다. 이제 그들의 신혼생활을 재미있고 자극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에피소드 일. 첫 데이트의 설렘. 민수와 지혜는 첫 데이트에서 서로의 취향을 확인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민수는 지혜가 좋아하는 재즈 음악이 흐르는 작은 카페를 예약했습니다. 그곳에서 두 사람은 서로의 꿈과 목표에 대해 이야기하며 눈빛을 교환하는 순간마다 서로에게 끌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민수는 지혜의 미소에 매료되어 너와 함께하는 이 순간이 정말 특별해라고 말했습니다. 지혜는 그 말에 얼굴이 붉어지며 나도 그래, 이런 시간이 계속되면 좋겠어라고 대답했습니다. 에피소드 이. 주말 여행의 해프닝. 어느 주말 민수와 지혜는 바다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해변에서의 로맨틱한 저녁 식사 후 민수는 지혜에게 바다를 배경으로 사진을 찍자고 제안했습니다. 그 순간 민수는 지혜의 손을 잡고 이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어라고 말하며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지혜는 민수의 진지한 눈빛에 감동받아 나도 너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을 것 같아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며 해변에서의 특별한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에피소드 삼. 운동 파트너의 도전. 민수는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하기로 결심하고 지혜에게 함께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서로의 운동 능력 차이로 약간의 갈등이 있었지만 점차 서로를 격려하며 운동 목표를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지혜는 민수에게 오늘은 내가 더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민수는 웃으며 좋아, 그럼 내가 너를 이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게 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운동 목표를 응원하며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에피소드 사. 요리 대결의 재미. 민수와 지혜는 주말마다 요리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각자 좋아하는 요리를 만들어 서로에게 평가를 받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민수는 지혜가 좋아하는 이탈리안 요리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요리 중에 실수로 소금을 너무 많이 넣어버렸습니다. 지혜는 민수의 요리를 맛보고 웃으며 이건 소금이 아니라 바다의 맛이야 라고 농담했습니다. 민수는 얼굴이 빨개지며 다음에는 더 잘할게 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들은 요리 대결을 통해 서로의 취향을 더욱 잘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에피소드 오 음악 페스티벌의 열기. 여름이 다가오자 민수와 지혜는 음악 페스티벌에 가기로 했습니다. 그들은 좋아하는 밴드의 공연을 보며 신나게 춤을 추었습니다. 공연 중 민수는 지혜의 손을 잡고 이 순간이 영원히 계속되면 좋겠어라고 속삭였습니다. 지혜는 민수의 손을 꼭 잡으며 나도 이런 순간이 계속되면 좋겠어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음악과 함께하는 특별한 순간을 만끽했습니다. 에피소드 육 작은 갈등과 화해. 신혼생활이 계속되면서 민수와 지혜는 작은 갈등을 겪기도 했습니다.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던 민수는 지혜에게 짜증을 내며 대화가 줄어들었습니다. 지혜는 민수의 변화에 걱정하며 무슨 일이야? 나와 이야기해줘라고 물었습니다. 민수는 처음에는 말을 꺼내지 못했지만 결국 지혜의 진심 어린 질문에 마음을 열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나누며 갈등을 해결하고 더욱 깊은 이해를 쌓게 되었습니다. 민수와 지혜의 신혼생활은 서로의 사랑과 이해를 바탕으로 더욱 깊어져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일매일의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에피소드 칠 친구들과의 모임. 민수와 지혜는 친구들을 초대해 저녁 모임을 엽니다. 그들은 서로의 친구들과의 만남을 통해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서로의 취향을 더욱 잘 이해하게 됩니다. 이 모임에서의 대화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에피소드 팔 특별한 기념일. 결혼 기념일을 맞아 민수는 지혜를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합니다. 지혜는 민수의 정성에 감동받아 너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소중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서로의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기념일을 특별하게 기념합니다. 에피소드 구 미래에 대한 대화. 어느 날 민수와 지혜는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자녀 계획, 직업 목표, 그리고 함께 이루고 싶은 꿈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서로의 생각을 공유합니다. 이 대화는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함께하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높입니다. 민수와 지혜의 신혼생활은 이러한 다양한 에피소드를 통해 서로의 사랑과 이해를 깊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들은 매일매일의 작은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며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큰 의미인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결론 눈빛의 힘. 민수와 지혜의 이야기는 신혼부부가 서로의 눈빛만으로도 깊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늦게 결혼한 만큼 그들은 서로의 소중함을 더욱 잘 알고 있으며 매일매일의 작은 순간들을 통해 사랑을 키워갑니다. 눈빛 하나로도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로 인해 더욱 끈끈한 관계를 유지하는 그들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신혼부부의 관계는 단순한 신체적 접촉을 넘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남녀 간의 소통을 통해서 사랑의 깊이를 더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다음은 그중 몇 가지를 소개합니다. 일. 진정한 경청. 상대방의 말을 진정으로 듣는 것은 소통의 기본입니다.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감정과 생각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포함합니다. 이를 통해 상대방은 자신의 감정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게 되며, 이는 관계의 깊이를 더합니다. 이. 솔직한 의사표현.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사랑의 깊이를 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게 이야기함으로써 서로의 이해가 깊어지고 신뢰가 쌓이게 됩니다. 이는 갈등을 예방하고 해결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삼. 비언어적 소통. 말뿐만 아니라 몸짓, 표정, 눈빛 등 비언어적 소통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비언어적 신호를 이해하고 반응함으로써 더 깊은 감정적 연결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눈빛이나 부드러운 터치는 상대방에게 사랑과 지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사. 공감과 이해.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사랑의 깊이를 더합니다. 공감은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을 함께 느끼고 그들의 경험을 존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서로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더 깊은 친밀감을 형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오. 긍정적인 언어 사용. 칭찬이나 격려의 말을 자주 사용하는 것은 사랑을 표현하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상대방의 장점을 인정하고 감사의 마음을 표현함으로써 서로의 관계는 더욱 긍정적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언어는 상대방에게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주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듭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소통은 사랑의 깊이를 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며 서로의 관계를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민수와 지혜의 이야기를 통해 사랑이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과정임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잊지 말고 매일매일의 작은 행복을 함께 나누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